2월 20일 열개 단어 but 그러나 but 그러나 but 그러나 butter 버터 butter 버터 butter 버터 버튼 단추 버튼 단추 버튼 단추 b 사다 b 사다 b 사다 b 옆에 b 옆에 b 옆에. bye. 안녕. bye. 안녕. bye. 안녕. calendar. 달력. calendar. 달력. calendar. 달력. cake. 케이크. cake. 케이크. 케이크, 케이크, 커, 부르다, 커, 부르다, 커, 부르다, 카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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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춰 주세요. but But. Butter. Butter. Button. Button. by Bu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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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캘린더 케이크 콜 카메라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